공일공일칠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대한광통신입니다. 대한광통신, 은, 는 동사는 국내 유일 광섬유광 케이블 일관 생산 체제를 갖춘 업체로서 통신 및 전력 케이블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음. 신시장, 신기술 개발과 함께 국가 중요산업 육성의 일환인 소재부품 장비 사업과 특수광 사업을 확대해 나가고 있음. 통신사업은 해외 메이저 광케이블과 국내외 광케이블의 주요 수요자인 통신사업자에게 직접 판매하고 있으며 일부 민수시장의 경우 대리점을 이용하여 판매함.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에 설립되었으며 이천십일 년 십이월 대한전선, 주, 으로부터 광케이블 사업부를 영업양수하여 광섬유 및 광케이블 제조업을 영위하고 있음. 대시 전합성 제조공법을 바탕으로 뛰어난 기술력과 품질 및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한국전력 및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두고 있음. 대시 국내 최초로 전파장대역에서 전송 손실률을 최저로 낮춘 극저손실 광섬유를 개발해 출시, 국내외 시장에서의 매출 증대가 기대됨. 재무 대시 국내의 수주 부진에도 중국발 공급 과잉 해소에 따른 유럽 및 북남미, 아시아향 광케이블의 수출 호조에 힘입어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확대. 대시 원가 부담 완화와 함께 대손충당금 환입 등의 판관비 감소로 영업이익 전년 대비 흑자 전환하였으며 유무형자산 손상 차손 제거 등으로 순손실 규모 크게 축소. 대시 국내 신축 건물의 광케이블 설치 의무화와 북미, 일본 등의 오 그램 인프라 투자 재개, 유럽의 광대역 통신망 구축 프로젝트 진행 등으로 외형 성장세 이어갈 듯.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대한광통신의 시가총액은 천오백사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대한광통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오백팔십구 위입니다. 대한광통신의 상장 주식수는 칠천사백오십일만 천백육십육 주입니다. 대한광통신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대한광통신의 피이알은 칠십일 점 오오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삼십육 점 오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칠십구 점 삼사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사십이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천사백이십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삼삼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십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사일 배, 천사백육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백이십칠억 원, 마이너스 이백칠십오억 원, 삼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백칠십사억 원, 마이너스 사백구십일억 원, 마이너스 삼십일억 원입니다. 대한광통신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백삼십팔 번지 팔십칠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백팔십사 점 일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구십일 점 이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삼공 마이너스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십이 점 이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구일 더하기 영 점 일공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광통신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이천칠십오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이천오십 원보다 이십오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이천삼십팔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대한광통신의 종가는 이천칠십오 원입니다.